아, 지금부터 촬영합니다. 거짓말 하시면 안 됩니다. <laughs> 다 녹음됩니다. <laughs>
거짓말 누가 하냐?
회장님, 세심천 가면 1등, 용봉산 주차장 2등, <laughs> 월산 밑에 3등,
니들이나 가라.
나는 저긴데 도청 잔디밭.
니들이나 가.
도청 잔디밭 2등.
왜?
예? 세심천 1등이죠. 세심천 1등.
그러면 덕산 사거리 지나면.
사거리 지나면 또 1등.
오케이. 나 무조건 돌려서 거기까지 간다.
오케이.
무시하고.
야, 한 번가 네 거 갖고 와. 응? 네 거 갖고 와. 씨발, 내가 너 같은, 내가 너, 야, 알지? 응?
야,
한 번가 네 거 갖고 와. 기체만 빼와, 이거 가져가고.
자,
뭐만 가져와?
아니, 기체만 갖고 오라니까?
아니 그걸 왜 한복형에 갖다 줘? 아니 기체 가져와. 뭐 하나씩이랑 다 가져.
기체만 갖고 오라니까?
아니 그걸 왜 한복에 갖다 줘? 자기 장비는 자기가 갖다 와야지.
너 씨발, 야, 너 눈사람 가게?
오케이. 오케이.
야, 어디
응.
가기? 빨리 얘기해.
원하는 대로.
어?
원하는 대로.
제일 멀리 가는 게 1등이다잉.
아니 이게 룸사롱 얘기만 해.
야, 이 씨발, 그래. 아, 너 하여튼 너 말.
난 서울 가서 장안동으로 오세요.
아 조지나간다 거긴 너무 멀어.
<laughs>
이 씨발만 홍성하는데.
아니, 이 씨발, 진짜 한번 해보자. 내가, 야, 내가 아무래도 내가 이거 구력이지. 어? 아유.
가해산 붙여가지고 돌아오면 1등.
내가 구력이지, 내가 니들한테 내가 직원이야.
너무 좋다. 이게 안 되니까. 괜찮아 지금.
아니, 이륙 안 되면 안 되는 대로 비용 계산하면 돼. 정우형, 정우형, 지발이요.
알베! 알베! 이거 좀 해줘, 뒤로. 백!
야, 이더라도 딱인데.
아, 내가 라니까 딱이고.
야, 완전 단풍인가 여기.
백! 백, 백.
지금이 딱이다. 빨리라.
오케이. 용봉산으로 갑니다, 용봉산!